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철석같이 믿었는데 그 사람으로부터 배신을 당했다. 그럴 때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사람은 분명히 내 사람이다, 이런 확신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나에게 칼을 꽂는다. 그럴 때에 아마 이런 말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가운데 인생을 많이 사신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앞으로 살아가야 될 날이 훨씬 더 많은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나이가 많든지 적든지 간에 벌써부터 이런 일들을 경험한 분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나랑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정말 둘이 단짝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친구가 나를 배신하고 나보다 다른 친구랑 더 친하게 지낼 때에 아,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혔구나, 이런 <clears throat> 감정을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회생활을 하고 직장생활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믿는 동료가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어요. 내가 신뢰하는 어떤 사람이 때로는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척이 될 수도 있고 정말 나와 아주 가깝다고 느껴진 그 사람으로부터 우리가 배신을 당할 때에 이런 감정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결코 확실하고 믿을 만한, 내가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칠 수 있다라고 믿을 만한 사람을 찾는다는 것은 거의 힘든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을 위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그런 사람을 만난다면 그 사람은 얼마나 복받은 사람이겠어요. 그런데 쉽지가 않지요. 여러분들 그런 사람 만나기 원하십니까? 그러나 쉽지 않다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더라는 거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의 발등을 찍는 그러한 일들을 절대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계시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 우리의 발등을 찍을지 모르는 믿는 도끼가 아니라 정말 우리의 믿을 도리가 되시는, 믿는 도리가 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소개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믿는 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좀 나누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왜 예수님은 우리의 믿는 도리가 되시느냐? 먼저 본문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게 무엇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되신다는 거지요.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또한 동시에 완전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내가 진리요, 내가 곧 생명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줘요. 그랬더니 빌립이 아버지? 그러더니만 갑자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좀 보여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요한복음 14장 9절 이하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예수님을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그렇게 말해줘요. 11절에도 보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빌립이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본 것이다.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계신다. 그러므로 나를 보고 아버지를 믿고 내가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을 알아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오늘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한 신성을 가지신 분임을 스스로 밝혀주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인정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던 히브리서 4장 14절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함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믿는 도리가 되신다는 거지요. 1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모두가 다 죄인이지요. 죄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 백성이 되게 하셨지요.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니까요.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그분을 믿는 자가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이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증인이 되어주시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사정을 하나님께 아뢰시는 분이지요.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언젠가 우리가 죽고 나면 마지막 심판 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재판장으로 계시고 저기 참소하는 자 마귀가 우리를 참소합니다. 마치 검사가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그렇게 기소하는 것처럼 그렇게 참소를 하지요. 마귀가. 성경에 보니까 그런 얘기합니다. 하나님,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죄 때문에 지옥에 가야 합니다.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우리의 대언자, 우리의 대언자로서 변호를 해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지요. 요한일서 2장 1절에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쓰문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야 되는데 우리를 대신하여 변호하시는 대언자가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마귀가 우리를 참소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대언해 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맞습니다. 이 사람은 죄를 지어서 지옥에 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죄값을 제가 대신 치렀기 때문에 그 죄값으로 내가 피를 흘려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 이 사람은 무죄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믿는 도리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태어나시는 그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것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오늘 구원 백성이 되는 줄로 믿으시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오늘 말씀의 15절에는 보니까요, 예수님은 우리의 사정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믿는 도리가 되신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15절에 보니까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동시에 또한 완전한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똑같이 인간이 겪는 육체적인 고통을 겪으셨고 또 인간이 겪는 정신적인 고통을 경험하게 되셨지요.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은 육체적으로 피곤함을 느끼셨어요. 그래서 피곤하셔서 예수님은 곤히 주무시기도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배고픔을 느끼셔서 길을 가다가 무엇이 먹을 것이 있는가 그렇게 식물을 찾기도 하셨지요. 목이 마르고 힘든 일들을 경험하셨습니다. 또 십자가를 지실 때 먼저 채찍에 맞으시고 고통 가운데 신음하시기도 하셨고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시는 그러한 고통을 경험하셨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정신적인 고통을 겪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제자들로부터 배신을 당했지요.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셨어요. 뿐만 아니라 그렇게 믿었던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그러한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하나님과의 단절을 경험하는 거예요. 정신적인 고통, 극심한 고통을 경험하게 되셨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감정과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느끼셨다라는 거죠. 아니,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고난이 아니라 우리보다 훨씬 더 큰 고통을 경험하셨다라는 거예요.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고 세상에 계실 때에 끊임없이 사람들로부터 또 마귀로부터 공격을 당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하나님으로 하늘에 계시고 하나님으로서 우리 인간과 상관없는 그러한 신으로 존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이 겪는 모든 육체적인 고통을 경험하셨고 또 사람이 겪을 수 없는 정신적인 고통까지도 경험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지요. 우리가 동질감이 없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이해할 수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을 이해하시겠지요. 그러나 친히 육신으로 오셔서 사람의 모든 고난을 친히 당하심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실 수 있으시다는 거예요. 끼리끼리 모인다는 말이 있지요. 서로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으면 만남을 가져도 진솔한 대화를 나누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과거에 제자훈련 지도자 세미나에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400명이 넘는 분들이 전국 각지에서 오시고 또 해외에서 선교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한 8개국에 계신 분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400여 명이 모여서 함께 세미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왜 모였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세워갈까? 이런 고민들 가운데 함께 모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를 하는데 사역하는 지역이 다 다르고 문화와 환경이 다른 그런 곳에서 사역하는 분들이 모였는데 이상하게 공감대가 형성이 되고 대화가 되더라는 거예요. 왜 그렇죠? 동일한 고민을 가지고 동일한 주제를 가지고 고민하면서 대화하니까 서로 마음이 통하는 겁니다. 과연 공통 고민이 없다고 하면 대화가 될 수 있겠습니까? 환경이 다르고 지역이 다르고 또 때로는 내가 사역하는 그러한 대상이 다른데 정말 같은 가족이라고 해도 내 마음 몰라줄 때가 많잖아요. 부부라고 해서 서로 마음이 통합니까? 잘 통하다가도 서로 마음이 안 맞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부싸움이라는 걸 하지 않습니까? 가족이라고 해서 함께 생활한다고 마음이 다 통하고, 야 그래, 응, 역시 우리는 한 가족이야 이럽니까? 물론 그렇지요. 특별히 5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어린이날, 어버이날 지나면서 야 가정 우리밖에 없어 그리고 막 좋아합니다. 그러다가 조금 기분 나쁘면 서로 싸우더라고요. 그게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 친구가 나의 사정을 몰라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나의 단짝인데 이 친구는 분명히 나의 이 마음을 알아줄 거야. 그리고 이야기했는데 야, 뭘 그거 가지고 그래? 그러면 그때 마음이 확 섭섭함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 세 번 그런 일 겪으면 그때부터 아, 저 친구는 나의 찐친이 아니야 이러는 거지요. 가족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가족이라고 내 마음 다 알아줍니까? 아니, 몰라주더라고요. 부부도 모르고 제 아내도 그래요. 때로는 제 마음을 몰라줘요. 제가 한번 이러면 알아야 되는데 몰라주더라고요. 그리고 괜히 옆에서 기분 나쁘게 사람을 살살 긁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한번 화를 내면은 아니 나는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닌데 왜 화를 내냐 그러고, 그게 가족 아닙니까 여러분? 형제라고 다르지 않아요. 가족들도 내 마음 몰라줄 때가 있습니다. 교회 나와서 위로받으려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람들과 대화 나누고 목사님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이고 집사님 잘못하셨네. 그 한마디 들으면 그때부터 이제 목사님이 이제 기분 나쁘고 미워 보이는 거지요. 그래, 교회가 여기밖에 없어. 다른 목사님들은 위로해 준다는데 우리 목사님은 내가 잘못했다고 하고 내 편도 안 들어주고. 예전에 그러더라고요. 성도들끼리 싸우고 막 그러고 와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아이고 그러래요. 아이고 마음이 섭섭하셨겠네. 아이 그런데 집사님도 좀 그거는 그러지 말으셨어야지. 그런 얘기하면 그때부터 기분 나쁜 거예요. 내 마음 알아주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은 우리를 몰라줄 때가 너무 많아요. 내 마음 깊은 곳에 있는 고통을 누가 알아주겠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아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정해 주시고 위로하시고 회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은 우리의 믿을 도리가 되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온갖 고난과 괴로움을 당하셨습니다. 사람의 고민과 걱정을 아시고 이해하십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생각이 들 때에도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환경에 눌려있고 고통 가운데 빠져 있을 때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 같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것 같은 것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는 특별히 목회자로 코로나를 지내면서 1년이 넘는 긴 시간 동안 지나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았어요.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았어요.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그렇게 물어볼 때가 많았어요. 때로는 불평도 하고 또 때로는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저 공산권에 있는 곳에서 정말 숨어서 지하에서 예배하고 언제 누가 닥쳐서 자기를 잡아갈지 모르는 두려움 가운데 예배하는 자들, 그들을 보면서 또 위로를 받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을 도리가 되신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사정을 아시기에 우리의 문제를 그분께 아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아시고 이해하시는 그분이 오늘 우리의 문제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고 모든 일을 하나님의 선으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요, 우리에게 돕는 은혜를 주시기에 믿을 도리가 되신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16절에 보니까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예수님이시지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친히 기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부모님께 자녀들이 무슨 부탁을 할 때에, 야, 내가 우리 아빠에게 이런 얘기해도 안 들어주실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하면 어떻겠어요? 그냥 뭐 믿음이 없으니까 분명히 안 들어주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이야기하니까 대충 이야기하겠죠. 아빠, 이런 일이 있는데 아빠 못하지? 네, 그러니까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러면 도와줄 수 있어도 기분 나빠서 안 도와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우리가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 우리 부모님은 이런 얘기하면 반드시 해결해 주실 거야. 믿음이 있으면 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일이 있어요. 엄마 아빠에게 뭔가 잘못했어요. 그러면 가서 잘못했어요 하고 용서를 구하면 우리 부모님은 용서해 주실 거야. 이 믿음이 있으면 부모님께 가서 용서를 구합니다. 그런데 야, 내가 이런 잘못했는데 가서 아빠 이런 잘못을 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분명히 우리 아빠는 매를 가지고 나를 100대를 때리고 죽을 때까지 때리실 거야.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면 절대 가서 이야기를 안 하겠죠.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믿음 가운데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에도 우리가 의심을 가지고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필요하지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병원에 요즘이야 뭐 병원에 이제 그 입원하신 분들 문병을 갈 수가 없는 그런 시대가 되었지요. 그러나 과거에 문병을 가면 그럽니다. 이렇게 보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 참 예를 들어 중환자실에 계시다. 그러면은 같이 가서 기도해 줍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회복을 주세요. 다시 일어나게 해주세요. 기도하고 탁 나오면서 뭐라 그래요? 자, 갑시다. 그러고 가면서 아유, 얼마 못 살겠어. 그리고 그냥 옵니다. 그건 믿음입니까, 여러분? 기도할 때는 고쳐달라고 기도해놓고 얼마 못 살 것 같아. 그리고 가면 그 기도가 과연 응답을 받을까? 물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역사하시겠지만 우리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이 기도하면 그것은 기도가 아니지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까지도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그거보다 더 못 주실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로마서 8장 32절에 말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들을 십자가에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다른 거 못 주실 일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돈이 많이 있어. 예를 들어서 돈이 많이 있는데 한 10억 정도는 그냥 막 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누가 와서 아, 제가 지금 돈이 급해서 그런데 100만 원만 좀 어떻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100만 원 못 해주겠어요? 10억도 한 번에 막 줄 수 있는 사람이 100만 원 못 해줄 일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까지 우리에게 내어주셨는데 다른 것은 애들 말로 껌 아니겠어요? 그냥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 오늘 본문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다. 이게 뭡니까, 여러분? 때를 따라. 이 말은 때를 잘 맞춘 적절한 때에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는 것은 가장 필요한 그때에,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도움이 가장 필요한 그 시간에 가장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도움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가장 적절한 타이밍에 도와주시는 겁니다. 도움이 필요 없을 때에 그냥 나 혼자 할 수 있는데 도와주신다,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때가 이미 지나갔어요. 아, 정말 이 고비를 넘기면 지금이 가장 필요한 것 같은데 이미 그 고비를 그냥 지나갔어요. 이제 망했어. 그리고 난 다음에 야, 너 망할 것 같다며 내가 도와줄게. 아니, 하나님 벌써 끝났는데요? 이미 망했는데요? 그렇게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절한 때에, 오늘 말씀에는 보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그 적절한 그때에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가장 도움이 필요한 그때가 언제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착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그래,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도와주시니까 지금이야. 지금 내가 꼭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 그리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하나님은 나를 안 도와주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지요. 아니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보실 때 가장 적절한 그때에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신명기 11장 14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적절한 그때에, 적당한 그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랬는데 지금 응답이 없으면 우리는 실망합니다. 때로는 낙심합니다. 그러나 그때가 가장 적절한 때면 하나님이 그때에 응답하시는 거예요. 내가 기도하는 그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지금의 때가 아니고 좀 기다려야 된다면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너 좀 더 기다려. 지금은 때가 아니야. 조금 더 기다려야 돼. 그러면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또 어떨 때는 우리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은 no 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욕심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이 no 하실 때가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적절한 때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즉각적인 응답이 없을지라도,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늦어질 때가 있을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거부하시고 노하신다고 할지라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떼를 아무리 쓰고 막 운다고 해도 어린아이가 위험한 칼을 주지 않지 않습니까? 부모는요, 그 아이가 이 정도쯤 돼야지 애가 칼을 사용할 때가 됐다, 그럴 때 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때가 어느 때예요? 우리가 준비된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때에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의 믿는 도리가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 하나님의 때를 잘 분별하고 날마다 믿음으로 구함으로 하나님의 가장 좋은 것들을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